이게 뭐야? G합성 에프엑스의 그래프 개형을 구하래. 그럼 쌤이 알려준 대로 해. 얘들아. 어떻게? X 그리고 누구? 에프엑스 그리고 그 다음 뭐? G합성 에프엑스를 그리는 거야. 그러니까 얘가 지금 뭐야? 노란색. 이게 노란색이라고 생각해. 그럼 잘 봐봐. 자, 에프엑스를 볼 건데 특이점이 있어. 그럼 영부터 어디까지 갈까? 은서가 말해줄래? 영부터 어디까지?
이분의
삼. 잘했어. 그 다음 여기는요? 이분의 삼에서 어디까지?
삼,
삼까지. 잘했어. 근데 그 y 값을 보는 거라고? 요 노란색은 y잖아. y는 에프엑스잖아. 그럼 영에서 어디로 가?
삼,
삼. 잘했어. 얘는요?
영, 삼에서 영.
삼에서 영. 금비야.
음.
영에서 삼. 그래프 가봐. 영에서 삼. G라는 그래프를 영에서 삼 가봐. 그럼 너가 영에서 출발해서 어디로 가죠?
뭘 이요?
어, 이 찍고 어디까지 가?
삼?
삼까지 가. 그러니까 이 그림을 그대로 그리면 되는 거야. 이 찍고 삼 간 거야. 근데 너 이제 삼에서 영이야. 어? 그럼 반대로 어떻게 하는 거야? 삼에서 영 가니까. 삼에서부터 출발해서 어디로 가는 거야? 어디 찍고? 이 찍고 어디로 갔어? 영으로 간 거지. 그럼 니네 그림은 이제 어떻게 그리는 거야? 영, 이, 삼. 영, 이, 삼 그리고 그 다음 삼, 이, 영 그리는 거야. 그럼 몇 번이겠어? 정답은 얘야. 영, 이.
저 직전까지 잘.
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어떻게 된 거야? 여기가 여기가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이고 여기가 삼이었던 거지. 무슨 소리인지 이해가? 이렇게 간 건 거야. 그러니까 그리고 얘는 정확하게 말하면 얘는 몇이겠어? 얘는 여기 이분의 삼이야. 여기 이분의 삼.
음.
여기는 삼이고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.